네.
다 맞다는 가정하에 최소 몇 센치까지 만날 수 있어요?
백칠십은 넘어야 될 것 같아요. 백육십?
허용할 수 있어요.
백육십칠?
저보다 십 센티미터.
이제 스물일곱 살이고 속눈썹 하고 있어요.
연애 중이세요?
아직 연애는 안 하고 있어요.
연애 안 한 지 얼마나 됐어요?
헤어진 지 별로 안 돼가지고.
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돼요?
아, 아이에스티피요.
길 가다가 사람들이 번호나 인스타 물어본 적 있어요?
한 세 번?
말고 없어요?
안 물어봐 주시던데요?
고백은 몇 번 정도 받아봤어요?
그거는 열 번 이상인 것 같아요.
남자를 볼 때 키는 몇 순위 정도예요?
삼 순위?
그럼 일, 이 순위.
일은 성격 보고 이는 덩치 보는 것 같아요. 덩치 큰 사람 좋아해서.
외모는 안 봐요?
외모는 잘 안 보는 것 같아요.
네.
진짜예요?
남자의 키를 골라서 만날 수 있다고 하면은 몇 센티미터를 만나고 싶어요?
칠십칠 이상?
본인 키 몇이에요?
백오십오입니다.
이거 한번 여쭤보자. 백오십오라고 하시는 여성분들이 많은데 반올림에서 백오십오시면
그래서 진짜 백오십오인 거예요?
<laughs> 아, 영 점 이 센티미터 반올림 했어요. <laughs>
영 점 이 센티미터는 굉장히 양심적이네요.
그죠?
네.
응.
그럼 백오십사 점 팔.
음, 네.
지금까지 만나본 사람들 중에 제일 컸던 키와 제일 작았던 키가 몇 센티미터였어요?
네. 작았던 키는 백칠십? 제일 큰 사람은 백팔십삼?
그럼 백팔십삼 정도면은 거의 한 삼십 센티미터 차이 나는 건데 어때요?
<clears throat> 많이 크더라고요. 목이 아팠어요, 보는데.
아, 외모나 재력, 성격 이런 게 다 잘 맞다는 전제하에 최소 몇 센티미터까지 만날 수 있어요?
네. 백육십칠?
백육십칠? 어차피 본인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해요?
털털함? 전 헌신을 다해요, 연애할 때. 먹고 싶다 하면 막 기억해놨다가 막 사갖고 가고. 아니면 내가 먼저 가고.
오,
스물세 살이고 취업 준비하고 있어요.
연애 중이세요?
아니요.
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돼요?
저 이엔에프피랑 아이엔에프피 반반이에요.
길 가다가 사람들이 번호나 인스타 물어본 적 있어요?
네. 세 번, 네 번?
먼저 본 본인이 물어본 적 있어요?
네.
그럼 살면서 고백은 몇 번 정도 받아봤어요?
두 번?
남자친구를 사귈 때 키는 몇 순위 정도로?
키를 많이 안 봐요.
지금까지 만나본 사람 중에서 가장 컸던 키와 가장 작은 키가 몇 센치였어요?
연애를 많이 안 했으면요? 백칠십칠?
본인 키 몇인데요?
저 백육십칠이요.
남자의 키를 골라서 만날 수 있다고 하면은 몇 정도 만나고 싶어요?
음, 크면 좋죠. 백팔십오?
뭐 외모나 성격, 뭐 재력이나 이런 게 완전 마음에 들어요. 그렇다는 전제하에 최소 몇 센치까지 만날 수 있어요? 좋으면?
백칠십?
저 간호사고요. 스물다섯입니다.
연애 중이세요?
아니요.
연애 안 한 지 얼마나 됐어요?
한 칠, 팔 개월?
칠, 팔 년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요. 혹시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돼요?
<laughs> 아이에스에프피요.
길 가다가 사람들이 번호나 인스타 물어본 적 있어요?
다여섯 번?
다섯 번.
음.
먼저 본인이 물어본 적은 있어요?
아니요.
살면서 고백을 몇 번 정도 받아봤어요?
세 번?
생각보다 별로 없네요. 남자를 볼 때 키는 몇 순위 정도로 봐요?
삼순위?
일, 이 순위는 그러면
저는 일단 운동을 좋아해서 운동 좋아하는 사람 성격?
외모, 외모는 그럼 사 순위예요?
어, 그러게요. <laughs>
운동을 별로 안 하실 것 같은 체형이신데.
저 풋살 좋아해가지고 축구 하고 다녀요.
진짜요?
네.
제가 운동선수였거든요.
네?
선수까지 대학교까지 했어요. 만나본 사람 중에 가장 큰 키와 작은 키가 몇 센치였어요?
작은 키는 백칠십삼, 큰 키는 백팔십삼, 이, 삼?
키 몇이에요?
<laughs> 오십오요.
오십오.
네.
와, 백팔십삼 만나면 어때요?
그냥 좋던데요?
어, 그래요?
<laughs>
남자의 키를 골라서 만날 수 있다면 몇 센치 만나고 싶어요?
백팔십.
이상적인 거니까, 그쵸?
네.
반대로 외모나 재력, 성격 등이 다 맞아요. 다 맞다는 가정하에 최소 몇 센치까지 만날 수 있어요?
네. 백칠십은 넘어야 될 것 같아요.
저 키 몇인 것 같아요?
백팔십오요. 응, 응.
백팔십오. 피디님은 몇 센치 같아 보여요?
어, 백팔십일? 이?
저희가 오늘 좀 커 보이긴 한 것 같아요. 이게 뭘까요? <laughs> 오늘 소개하는 이 네티컬 발연구소의 키높이 깔창은 리뷰가 천 개가 넘는데 구매평이 사 점 팔이 넘는 제품이에요. 우리 대표님께서 키가 작은 편이라 키높이 깔창을 애용해 오셨다고 하는데 죄다 불편해서 직접 공장에 가서 만드셨다고 해요. 피유와 실리콘이 더해진 소재로 푹신해서 발도 편한데 또 너무 물렁하지도 않아서 발목을 잘 잡아주는 깔창입니다. 저는 오늘 촬영하면서 처음 껴보긴 했는데 생각보다 편하더라고요. 형은 어떠셨어요?
저는 키가 백칠십삼이라서 솔직히 어릴 때부터 좀 많이 깔기는 해봤거든요. 저는 이제 삼 일 동안 착용을 해봤는데 발목을 확실히 좀 잘 잡아주는 것 같기는 해요, 솔직히. 근데 이게 까신 분들은 알아요. 길 가다가 발목을 한번 접질르는 경우가 있거든요. 보이면 되게 쪽팔려요, 길거리에서. 예랑 씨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게 있어요.
솔직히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알겠고요. 이번에 황예랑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이벤트를 난생 처음으로 해주시겠다고 하셨어요. 반응이 좋으면 또 해주신다고 하는데요. 고정 댓글 참고해주셔서 구매 페이지에 정보를 기입해주시면 한 개만 사면 한 개를 더 드린다. 저는 다시 인터뷰하러 나가보겠습니다.
스물아홉이요. 헤어 디자이너. <laughs> 네.
연애 중이세요? 얼마나 됐어요?
팔 년?
팔 년이요?
네.
길 가다가 사람들이 번호나 인스타 물어본 적 있어요?
아주 가끔.
한 일 년에 한 두세 번 정도?
네.
고백은 받아본 적 있어요?
두 번?
두 번 정도. 혹시 남자를 볼 때 키는 몇 순위예요?
이순이요.
이 순위?
네.
일 순위는 뭐예요?
제 스타일 외모?
첫인상?
네, 첫인상?
저 혹시 연애를 한 번밖에 안 해봤어요.
네.
남자친구 키가 어떻게 돼요?
남친구 백칠십일? 네, 저, 저는 키가 백오십칠?
본인 키 몇이에요? 남자의 키를 골라서 만날 수 있다, 키를 맘대로 조절을 할 수 있다면 몇이었으면 좋겠어요?
백팔십이요.
딱 백팔십?
네.
이유가 있어요?
제가 원하는 이상적인 느낌이에요.
솔로라고 가정했을 때 외모나 재력이나 성격 이런 거 잘 맞는다는 전제하에 최소 몇 센치까지 만날 수 있어요?
뭐 저보다 크면은 좋은 것 같아요.
최소 허용할 수 있는 백육십?
백육십? 네네. 네. 엄청 따지진 않는 것 같아요.
장기 연애하고 계시잖아요. 조언 한마디 해주세요.
잘 맞는 사람을 만나는 게 쉽진 않지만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
스물세 살에 건축구조 설계 일하고 있어요.
하고 연애 중이세요?
저 중이에요.
어, 얼마나 됐어요?
백 며칠 된 것 같습니다.
어디서 만난 사람이에요?
등산 모임에서.
어린 사람이 많이 가나요?
어, 네. 요즘은 다 젊은 분들도 많이 해요.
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돼요?
아이에스티피.
선호하는 엠비티아이 있어요?
이를 선호하는 것 같아요.
혹시 길 가다가 번호나 인스타 사람들이 물어본 적 있나요?
일 년에 한두 번?
고백은 몇 번 받아봤어요? 살면서 몇 번.
다섯 번 이상?
먼저 사랑 표현 한 적 있어요? 마음 표현.
거의 제가 먼저 하는 것 같아요.
먼저 좋아한다 말해요?
<laughs> 네.
본인이 남자친구를 만날 때 남자의 키는 몇 순위예요?
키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 한 사 순위?
그럼 지금까지 만나봤던 사람 중에 가장 큰 키와 가장 작은 키가 몇 센치였어요?
제일 큰 키는 백팔십팔이었고 제일 작은 키는 백육십팔?
키 몇이에요?
저 백오십팔이요.
남자의 키를 골라서 만날 수 있다고 하면은 몇 센치를 만나고 싶어요?
아무래도 제가 작은 편이니까 백칠십으로 하겠습니다.
백칠십.
네.
반대로 외모나 성격, 재력 다 맞는다고 가정하에 최소 몇 센치까지 만날 수 있어요?
네. 어, 근데 진짜 작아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. 저보다 십 센티미터.
백육십팔?
네.
지금 남자친구 키 몇이에요?
<laughs> 백칠십오?